직사각형 오에이피비의 넓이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군요. 음, x분의 팔 위의 점이니까 그러면 이 점을 a, a분의 팔이라고 놓을게. 그러면 여기는 a, 영이 될 거고 여기는 영, a분의 팔이 되겠죠. x좌표를 a로 놓은 것은 내 맘입니다. 어, 쌤이 그냥 전체적으로 쌤이 하는 이야기를 좀 편리하게 끌어가기 위해서 시작을 했어요. 그럼 여기 넓이를 구하려 그러면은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해야겠죠. 그죠? 밑변은 a가 되겠고 높이는 a분의 팔이 될 테니까 a랑 a분의 팔을 곱하면 무조건 팔이죠. 그래서 넓이가 팔이라는 게 쉽게 나오죠. 뭐 이거는 굳이 구할 필요도 없었네요. 이게 x좌표고 이게 y좌표니까 이거 두 개 곱해서 넓이야 라고 말해도 되게 속 시원하게 얘기를 잘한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